아, 미안해, 많이 기다렸어?
왜 늦었어?
아, 나 오는데 길이 좀 막혔어.
응. 근데 오빠 그 옷 왜 입었어?
어? 왜?
이상해.
아, 그래?
응, 아저씨 같아.
어, 내가 아저씨라서 그런가?
그럴 수도 있어.
귀여워.
뭐가 귀엽다는 거야?
목 아직 아프네. 병원 안 갔어?
응, 저번 주 평일에 시간 없었어.
그럼 오늘도 아프면 집에서 쉬지 그냥.
싸우겠다.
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.
그래? 병원 가봐. 내 커피 시키고 올게.
응.
뭐 싸우는 거야, 안 싸우는 거야?
어, 여보세요? 어, 진아. 어, 우울해서 파마했다고?
왜 우울한데?
헐, 사진 보내봐. 돈 얼마 들었어? 너 머리 길어서 돈 많이 나왔겠다. 어? 알겠어. 끊어.
왜?
응, 진아 전화 왔어.
진아 왜?
우울해서 파마했대.
그래? 사진 보내보라 그러지.
어, 그랬는데 나중에 다시 전화한다고 끊었어.
어, 바쁜가 보지.
그런가 봐.
그게 아니지. 와.
오빠 나 살쪘어?
아니야, 아니라고 해. 아니라고 해.
왜?
아니, 나 사진 찍은 거 보는데 왜 이렇게 살이 쪘지?
그런가?
그런가?
오빠가 봤을 땐 어때?
지금 이게 짠 걸 먹어서 부은 건지 아니면 진짜 살이 찐 건지 잘 모르겠어.
나 짠 거를 먹지는 않았어.
그래? 그럼 손 줘봐. 한 2kg 빠졌어.
이거 내 눈치 봐서 그렇게 말한 거지.
아니?
귀여워.
우리 오늘 뭐 하지?
생각 안 해봤어?
어.
아이고.
나 생각 안 해봤는데. 영화 볼까?
영화? 그럴까?
그거 볼래? 스즈메?
아, 그 너의 이름은 감독 거?
어. 아, 나 너의 이름은 보고 울었었는데.
진짜?
아니.
<laughs> 귀여워.
아,
왜?
아,
회사 카톡 왔어.
회사? 회사 왜?
아, 저번 주에 지각했는데 이번 주에 늦지 말라고.
아, 근데 저번 주에 자기가 좀 늦게 자긴 했어.
음.
아, 왜냐면 그 사람들도 똑같이 일하고 출근하는데 내보다 후임이 맨날 내보다 늦게 오면 나 같아도 화날 것 같긴 해.
아, 이거 진짜 싸우겠다.
그건 그래.
어, 나도 예전에 지각을 많이 했었거든. 근데 나는 전날에 운동을 하고 자니까 다음날 괜찮더라고. 내가 같이 운동해줄게.
그래? 오빠는 말을 참 잘 들어줘서 좋아.
와, 나 개상처인데. 어, 나 개 상처 나가지고 동물병원 갔다 왔어. 어.
아, 멍멍이 어떡해.
어떡해, 멍멍이 너무 아파.
어, 이제 가자.
왜? 아직 영화 시간 안 되는데?
병원 예약해놔서 자기 평일에 또 시간 없다 할 것 같아서.
아, 그래?
어, 여기 3층에.
그래? 고마워.
가자.
가방 저 무거워.
어, 무거워. 가자.
귀여워.